김주찬이 FA로 떠난 뒤 롯데는 줄곧 1번 타자 찾기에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시범경기 동안 황재균이 톱타자로 나서면서 김시진 감독의 의중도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수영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롯데 타순이 나온 전광판 제일 위에 황재균의 이름이 나옵니다. 3경기 연속 1번 타자 출장입니다. FA로 빠진 김주찬을 대신할 선수로 김시진 감독은 황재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황재균 선수가 가장 근접해 있는데 문제는 그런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개막 전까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대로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올라올지 그 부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번 타자라는 부담이 있긴 하지만 황재균도 자신감 있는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부담이 없다 그러면 솔직히 거짓말이고, 그냥 1번이라는 또 중책을 맡아가지고 그 역할에 맞게 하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지금.
하지만 아직까지 톱타자로서의 능력은 부족한 것이 현실. 지난 시즌까지 하위 타선에 주로 배치된 탓에 선두타자 역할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1번으로 돌아가면서 투수도 많이 괴롭혀야 되고 볼도 많이 봐야 되고 또 도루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일단 출루율을 좀 많이 높여야 되는데.
넥센 시절 1번 타자로서 최고의 한 해를 보냈던 황재균은 그래서 더욱 훈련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김시진 감독의 믿음 속에 착실히 1번 타자 수업을 받고 있는 황재균. 그 수업 성과에 따라 롯데의 고민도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KNN 정수영입니다.